아니 씨! 아니 이걸 기뻐해야 돼 말아야 돼? 아니 얘는 좀 에바지. 전설 3개 한번 flex 해봐. 전설 3개 간다. 가라. 정수 100개. 발키리 레오나. 상자 하나. 불타는 자이라. 이거 이쁘잖아. 자이라 스킨 중에. 열쇠까지. 나이스. 상자 하나. 오, 상자 잘 뜨는데 뭐야. 열쇠 하나. 뭐야. 습격자 씨, 이건 또 뭐냐. 이거 정말 처음 봐. 그 다음에 전투기계 제라스. 전장을 누비는 문도. 장의사 요리. 3개 갈아서. 아! 야, 상자 뭐야? 암흑사냥꾼 렌가? 이거 멋있지? 아니, 상자 왜 이렇게 잘 떠? 뭐지? 버그인가? 일단 2개 있는 거 일단 싹 다 갈아버려야겠다. 이런 거는 고민할 필요가 없으니까. 하이눈 야스오. 오, 야, 하이눈 개 잘 떠. 뭐야? 야스오 하는 사람들한테 또 하이눈 야스오만한 것도 없지. 아니, 기동공격 미폰 이건 갈아야죠. 이거 정수 추출하면 1600개 주네. 개 많이 주는데. 가로로 갈 것 좀 남겨둘까? 지금 밑에 애들 많으니까 아까워. 판다애니 이런 거 갈아. 야, 뭐야, 상자 왜 이래? 미쳤다. 아니, 뭐지? 나한테 왜 그러는 거지? 암흑의 별 카직스. 양호하지? 짠! 짜자 짜라라라라 짜라라라라라 짜라라라라 짜라라라라. 온전한 게 떠버렸네. 얼굴 아신나라. 야, 이거 뭐야? 그냥 거기서 뽑을 필요 없이 여기서 다 갈아서 얻으면 되네. 아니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진짜로. 상자 또 떴어. 종이로 접은 애니비아가 온전한 게 떠버렸네. 아니 이거 어떡하지? 진짜로. 뿅! 이터늄 노통도 파편이 내가 2개인가 있었는데 온전한 게 떠버렸으면 쓸 필요가 없지. 이런 너무너무 좋잖아. 짠! TPA 이즈리얼. 아, 이거 괜찮지. 가래는 이미 또 쓸만한 게 있기 때문에.
상자. 아니 상자 뭐야? 아니 상자랑 열쇠 이렇게 많이. 어? 케이드의 이블린도 방금 파편이 떴는데 온전한 게 또 떠버렸잖아. 이런 이런, 만들 필요가 없겠군. 라이엇이 나에게 만들 수고를 덜어줬어. 정말로. 짠! 아, 이건 뭐야? 산호초 말파이트? 게이득이라니 지금 내가 못 떴는데 어떻게. 수영장 파티 드레이븐? 나쁘지 않다. 짠! 별수호자 뽀삐. 아주 양호해. 짠! 마녀 모르가나. 나 이거 없었나? 파편만 있었나? 일단 저스 모르가나 이거, 아니 모르가나. <laughs> 저스 알리스타 이거 만들어놔야겠다. 이거 실수하다가 없애면 안 되니까. 실수 실수 말실수. 불멸의 영웅 나미. 내가 나미가 있나? 나미가 있었나? 대장군 바위를 갈았더니 대장군 바위가 나왔네. 은용건 탈럼. 짠. 불멸의 영웅 잔나. 뭐 파편 뜬 게 여기서 다 떠버리면 뭐 파편으로 쓰라 이 얘기지. 상자 또. 아이 뭐야. 열쇠 또. 주황정수 100개 또. 반품된 나무. 오, 불꽃킨드 나쁘지 않지. 푸잭 징크스. T1 라이즈. 와, 이게 또 뜨네. 어? 누누와 월럼프 봇? 이거 누누 하는 사람 필수죠? 이게 떠버리네. 100개에 프렐류드 얌머스? 너무 쓰레기인데. 주황정수 100개. 늪지 은둔자 캐는 이건 또 뭐지? 오, 기독총격천사 카이사. 이거 나쁘지 않지. 이거 이쁘잖아. 주황정수 100개, 사무라이 마스터이. 불꽃 송곳니 워익. 쓰레기구만. 밑에 낮은 건 가라. 청록의 심판자 케일. 불꽃놀이 베인. 아, 이게 프레스티지가 떠줘야 되는데 이거 그냥 떠버렸네. 뭐 어쩔 수 없지. 잭시무스. 와, 대단하네.
어? 별수호자 소라카. 별수호자는 뭐 어떤 게 뜨던 간에 사실상 평타는 치고 들어가는 이쁜 거기 때문에. 서슬형 리산드라. 아, 이거 아까 못생겨서 갈아버렸던 건데. 어? 카직스를 갈았더니 카직스가 나왔네. 제빵여왕 모르가나. 와, 정말 쓰레기 같다. 용조란사 떴기 때문에 트타도 갈아버립니다. 사막의 수호자 람머스. 아니 위에 것도 갈아버려. 전설 3개 한번 갈아볼까? Flex 해볼까? 전설 3개 한번 flex 해봐? 전설 3개 간다. 나 심장 존나 뛰고 있어. 뭐지? 와! 미쳤다, 미쳤어. 한 번 더? 한 번 더 flex 해? 아니 저렇게 뜨면 안 할 이유가 없지. 어? 한 번 더? 아, 전설 3개가 사서로 강등됐는데. 아, 나 지금 초월이 총 5개 떴어요. 5개. 5개 맞, 4개인가? 미포 2개, 우디르 하나, 펄스건 하나. 아, 4개네. 초월 4개 떴으면 사실상 게임 끝났지. 다 갈아서 한번 어디에 좋은 거 나오나 한번 보자고. 아니, 프로토타입 빅토르. 중앙공수 100개. 포로를 탄 세주아니. 이거 귀엽잖아. 아, 맞아. 상자도 7개 까야 되네. 오케이, 상자 깝시다, 상자. 상자에서 상자. 드레이븐 파편, 럼블, 하이에나 워. 아, 나 이거 트위치인 줄 알았어. 상자에서 전설 파편이. 덩크왕 아이번, 황야의 폭주족 럼블, 화령검 리븐, 열쇠 하나. 열쇠 좋지. 그럼 또 하나 열어. 무한동력. 아, 개붕이. 후잭 제드. 그 프레스티지 갑시다. 내가 일부러 이걸 안 샀어. 코인으로 키아나 프레스티지 바로 flex 해주고. 여기 위에 있는 3개 다 샀어 나.